그러네. 보물 출연의 그 이유 뭐라고 해야죠? 그런 거랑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것 같긴 해. 확실히 그쪽이 좋아 보인다.
いいわね。
역시 아케치군. 나보다 언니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좀 분하구나. <laughs> 고마워.
ということは、
왠지 마음이 통하고 있는 것일까? 그러면 그 날이 11월 20일이니까 예고장을 결정하면은 예고장을 18일에 낸다.
これでどうだろう。
괜찮겠지?
よーし。
그렇다면 그때까지 준비를 하자. 아니 지금 근데 이렇게 되면요. 만약에 저기 그 있잖아요. 오쿠무라 때도 그렇고 만약에 이렇게 그 날이 돼갖고 우리가 못했다 그러면 잠깐 봐봐. 지금 이게 오프닝 때와 겹쳤거든? 만약에 이렇게 돼서 실패했어. 그러면은 그냥 우리는 진짜 그 말, 아니 그 한계까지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압수사 들어올 텐데? 만약에 개심이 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우리가 항상 개심이 되기까지 꽤 며칠 동안 시간이 걸렸는데 한 번에 개심이 되지 않았잖아. 아, 왠지 이거 뭔가 그럴듯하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 많이 불안하네요.
さてと。
시간이 있다고 해서 곤란한 건 없지. 모두 부탁한다. 아니 얘들아, 그래도 좀 그런데. 아무튼 얘기 좀 하자 얘들아. 저 지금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오늘은? 그죠? 아니면은 며칠 좀 더 두고 보고. 아니 며칠 두고 볼 수가 없는 게 이거 하지 않으면 이제 진행이 안 돼. 커뮤가. 4명, 아, 타겟이 5개나 돼.
よし、行こっか。
가자 얘들아. 타겟만 빨리 해치우고 나오자. 밀린 게 너무 많아요. 이세카이 나비가 많이, 많이 늘어났겠죠? 많이 안 늘어났는데? 최신부가 더 깊어졌습니다.
스캔들에 휘말린 예능인 같은 느낌이래. 좋다 얘들아. 가자.
つけておこう。
101시간이네요. 일단 여긴데 마지막 층에 한번 가보고요. 마지막 층에 있겠죠. 이 위에 있는 것 같구나. 파멸이 보인다고? 아, 왜 그래? <laughs> 왜 파멸이야? 우리 레벨이 너무 높은가 본데요?
線路か。この風景は奥行きをどう描くかが要だな。
奥行き。
어? 이거는 가짜벼?
それ、宝。
ここ、あれだよな。なんか出そうだよな。
비켜 얘들아. 섀도우가 알아서 피해가. 아니 이렇게 <laughs> 알아서 피해가는데? 신기하네요.
フィールド解析中。
오! 나이스. 여기도 없네. 오, 이거 완전 좋다. 헐, 이거 완전 좋네요. 후타바 내비 짱이다.
宝箱。
세탁물만 징하게 나오는.
もう少しスピードを。疾走感の表現がつかめそうなんだ。
ちょっと、事故でも起こしたらどうするの？
아직도야? 아, 그럼 그 위층인가 보네.
다시 돌아갔다가 올걸. 뭐 이렇게 길지 이번에?
学校の雰囲気、ずいぶん変わったよね。
아, 좀 비켜봐.
ほんと。
오늘따라 웬일로 이렇게 찾기가 힘드냐?
んじゃ、
뭐야. 걔 아니에요, 걔? 아, 맨 처음이? 치트라 불리우는
ジョーカー。
그 녀석. 그 녀석 붙을 거야, 아마 분명히.
買い物な。
이 메멘토스를 깨야 엔딩이 나오는 걸까요? 아니면 메멘토스와 상관없이 엔딩이 나오는 걸까요?
も う少し近所に品揃いの良い画材屋があるといいのだが。
이게 좀 궁금하네. 메멘토스를 꼭 깨야 엔딩이 나올까? 진 엔딩이. 메멘토스와는 아무 상관없는 걸까? 내 생각에 상관이 있을 것 같아.
フィールド解析中。
뭐 여기도 없어. 비켜봐 좀. 잘못하다 너랑 싸울 것 같지 않니?
パンサー、今度我が輩と夜の散歩にでも行かないかい？
<laughs>
夜の散歩か。悪くない。俺も参加していいか。
눈치 없는 녀석.
シャドウ確認。ジョーカーの判断を。
정말, 정말 눈치라는 거는 정말
今、何？
1도 없구나. 눈치가 1도 없구나, 유스케. 오르바. <laughs> 여기다. 아, 근데 무적맨을 어떻게 죽이죠? 아, 배웠지? 배웠지, 배웠지.
これは。
무적맨 아니야? 아, 회장이구나. 사기보석.
よし。
사기보석 판매하는. 불행이 싫으면 돈을 내라! 내지 않으면 불행이 점점 점점 다가온다고. 죽을지도 모른다고. 사기는 그만둬라.
おお。
아니, 너는 그 무녀의 제자 아니야? 범죄다. 바포메트네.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빠빠빠. 나에게 거스르면 불행이 온다.
我が決意の証を見よ。
이 아저씨
ここでペルソナだ。
뭘까?
あれ、モナ、ちゃんと狙え。敵はどっち？
아, 망했다.
にゃーご。はい。
어떡해요? 하지마! 아, 개망. 사람 살려! 하지마!
モナの体力やばいから。
그게 문제가 아닌데.
これでど
아하! 야, 진짜. 야, 이놈 이런 짓을 할 만하네.
う？みんな大丈夫か？回復優先だぞ。モナがやられたぞ。誰かフォローを。
세뇌당했어, 우리. 회복했다.
ここはペルソナで
어, 어, 사람 살려. 어, 빨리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아, 아, 뭘까? 아, 뭐야, 대체 어느 거야?
使うからね。フォックスが洗脳されてる。違う、あっちは敵だって。
我は何
아, 아, 이미 다 걸어버릴 거야. 안 돼, 제발. 살려주세요. 아,
やるわ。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망했어.
クイーンがダウン。なんとかしのぐんだ。
망했어. 못 죽일 것 같아.
倍返しするから。クイーンがピンチ。
카운터야. 아, 어떡해.
沈黙。誰か手当てを。
어떡해.
さすがジョーカー、紙一重だ。
피했다.
クイーン、防御力を下げられてるぞ。
아니, 피했는데.
はい。いけ、パワーアップ。
공격력이 문제가 아닌데, 얘야.
クイーンピンチ。こりゃやばいぞ。
この状況は。
뭘 해야 될 것 같아. 뭘 장비하지? 란다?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やってやる。
너무 센데, 얘가?
敵はどっち？これでどう？
계속 회복해주고. 그럼 어떻게 해요?
クイーンの体力ゼロ。カバーしないとまずいぞ。
깰 수 없나봐.
ジョーカー、
으아!
嘘でしょ。
아, 아, 열받아!
ゲームなん
다시 싸워보죠. 아, 여기 걸려 자꾸 무조건 100%.
敵はどっち？
다행히 주인공 안 걸렸네.
モナが洗脳されてる。こっちは味方だよ。
아군의 회피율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서 된다는 게 어딘가.
使ってみよ
やられた。クイーンがダウン。なんとかしのぐんだ。なんだと。
때리지 마.
そうだ。倍返しするから。やり返せ。やるわ。
助かった。
フォックス、防御力が下げられてるよ。
いただいていく。おい、無事か。
感謝するぞ。
잘했다.
生意気なすんな、おい。
한 번 더 올리자. 이건 두 번 못 올리나?
なんと
手っ取り早く済ませようぜ。
ここでペルソナだ。ありゃー。ジョーカー、防御力が下がってる。容赦しない。
どうした、ビビってんのか。
フォックス、防御力が下げられてるよ。
彼はもう一人の俺だ。
한 대.
引くだろ。
한 대만.
さすがクイーンだな。
お迎えない。
아, 더러운 놈. 죽어 없어져 버려. 아, 아까가 진짜 재수 없었던 거네.
見て見て、新技だよ。
그쵸? 아까가 지질이도 재수가 없었던 거야? 그러네. 그렇게까지, 저렇게까지, 어? 그래서 행복하냐? 생각하지 않았어. 그래, 꺼져. 꺼지고 좀 나쁜 짓 좀 하지 마, 이놈들아. 됐어. 이제 치아의 커뮤를 계속할 수 있겠군요.
うん。
아니, 돌아가고 싶었는데 위층으로 나가죠. 위층으로 나가서 다시 돌아오자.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위로 나간다고.
なんでこの服装なのかしら。
いや、ある意味すげえ似合ってると思うけど。
그럼 저렇게 악랄하게 할 리가 없겠지?
あ、ガーデニング雑誌の新刊。
근데 지옥이었다, 진짜. 와, 으아. 그런 지옥은 오랜만이었다.
아, 왜 이렇게 나가야 되지? 아, 그냥 돌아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돌아가 쓰고 나갈까요?
お前ら、学校って楽しい。
다노시. 다노시요.
サーチ行くぞ。
이거 어차피 다 왔어요.
この先。
나 참.
宝箱だぞ。
알아채기 힘들 줄 알았네. 위층에 있고, 젠장.
もっとスピード出せねえの？ガンガン進もうぜ。
バーカ、子供の遊びじゃないんだ。周囲に目を光らせとけ。
왔다. 아, 됐다. 여기 또 위에 있네.
つけておこう。
와, 여기는 보라보라하다. 여기 애들은 안 피해가겠죠? 조심해야겠죠? 아니네.
バレたらしょうがねえ。
아니다.
やっちまうぞ。
따라온다, 얘네는.
この辺りにシャドウの気配。
宝箱発見ね。
아싸.
ジョーカー、どうするの？
하지만 따라오고 있는 놈이 있어.
敵は2体だ。チャンス。弱点をつけるみたいだ。敵ダウン。さすがお、弱点が狙えるな。敵のさすがジョーカー。
フリーズ。
総攻撃タイム。
아직까지도 네코마타를 쓰고 있어. 어? 아니, 네코마타 좋아. 네코마타.
さて。
うん、楽な戦闘だったわ。
나쁘지 않아요. 아이, 진짜.
そろそろ日直になりそうだな。あ、めんどくせえ。
레벨 너무 낮다고요? 나중에 한 번에 올리면 되지. 제일 센 데 가서 한 번에 올리면 되잖아. 어, 아싸. 타겟이 있다. 아, 또 이번에도 또 이상한 놈 아니야? 제발 이상한 수 쓰는 애들이면 제발. 미리 좀 말해줘라, 얘들아.
この辺りにシャドウの気配。
나 이상한 놈이에요. 그리고 좀
地下鉄の線路の中ってこんな風になって。
여긴 또 가는 곳.
ペルソナでの戦い。
아, 이 진짜.
学校か。我が輩もちゃんと通ってみたい。
え、何？モナ、うちの学校に入りたいの？
왔다.
ん？これは。
우리 학교에 들어오고 싶어? 까지 더 듣고 싶었는데.
お？
아, 엄마야? 히후미 엄마.
ありえない。
히후미는 내 딸이야. 나는 히후미의 부모고 낳아주고 키워준 건 나라고. 히후미가 인기 기사가 되면은 나는 행복해질 수 있어. 너무 심한 부모다. 흥!
히우미의 상품 가치를 만든 것은 자신이래. 내가 라이벌을 삭제해주지 않았다면 지금의 아이는 그렇게 올라갈 수 없었다고. 이 아줌마가 그러니까 모든 걸 한 건 맞는데 사실 그런 거 필요 없거든. 딸은. 뭐야, 리림이야. 아, 어머니 리림이셨어요?
これで。
아기다잉.
ホクス、今のはお見事だ。
훌륭했다.
我が半人。引導を渡す。
それで若い子の相手疲れるな。
내성이 있네요.
これでどう？
退屈なんだけど。
이거 엄청 세요. 장난 아니에요. 원샷.
行くよ。
我が決意の証を見よ。
それで若い子の相手疲れるな。
食らいなさい。
クイーン、素早い。もうしっかり狙え。
아니, 퀸 뭐하냐? 우와! 끝났어. 야, 크리 뜨니까 800. 성공의 맛을 알고 싶었대요. 한 번이라도. 하지만 내 힘으로는 무리고 그래서 히우미를 썼다. 히우미의 행복은 뭐냐? 그것은 틀린 행복이다. 처음엔 그럴 생각이었지. 그 아이가 초등학교 대회에서 우승했을 때, 천재 소녀라고 불리던 때, 그 기분이 돼버렸어. 나는 나쁜 엄마가 돼버렸구나. 미안해. 괘씸했네. 이후미짱.
さてと。
やるか。
이제부터는 다 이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요.
お？
노숙자. 뭐죠? 쓰레기를 뭐 어쩌고. 쓰레기통에서 사는 노숙자 그거.
はあ？
오, 저거는 좀 센 거잖아, 그죠? 아이, 페르소나 바꿔놨어야 되는데.
それ、我が半身。
이거
ペルソナ。や るわ。
버프 한번 하고요, 이제. 락샤샤. 맞아.
彼はもう一人の俺だ。
세트에다 차지를 바르면 그래봤자 미스 나면 어차피 한 번 쓰는 거랑 똑같지 뭐. 이게 미스가 나지 않아야 된다는.